선생님, 저 유튜브 좀 가르쳐 주십시오.
예. 뭘 알려줘요? 나도 못하고 있는데. <laughs> 뭘 알려줘요?
잠깐 고민의 상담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? 이쪽으로 오시죠. 음, 저도 유튜브 지금 이천만, <laughs> 아니 이천만이 아니라 이천삼백 명,
영 점 이만 명.
영 점 이만 명? 어쨌든 그 유튜브를 지금 많이 찍고 있잖아.
아, 억으로 하시죠.
어.
영 점 영.
유튜브 잘하는 법.
내가 욕먹어요, 욕먹어.
어. <laughs> 그래도 이제 나보다는 근데 잘 나오니까. 너가 생각했을 때 유튜브 조회수가 잘 나오는 방법이 뭔가?
잘 나온 방법이 뭔가?
어. 근데 제일 잘 나온 게 뭐야, 너가?
제일 잘 나온 게 연세대 그거죠.
아, 연세대? 어, 쇼츠?
쇼츠. 쇼츠로는 그게 제일 잘 나오죠.
아, 그러니까 내가 쇼츠를 찍을까도 했거든. 난 막 되게 방, 요즘에 사실 쇼츠가 대세잖아. 내가 담고 싶어하는 영상이 나의 이제 성장기야. 사업을 하면서 지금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데 사업도 지금 뭐 잘하고 있는 것도 아니야.
그렇죠.
그래서 되게 지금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내, 내가 생각했을 때 그래도 올해까지는 이제 꾸준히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아, 그러니까 모르겠어. 그러니까 아직 그 정립은 안 됐는데 이제 편집을 하면서 최대한 이제 좀 전에와는 다른 방식으로 편집을 해보려고 하고 어쨌든 이런 이런 거 하나하나 이제 찍으면서 그러니까 나도 이제 좀 느낀 게 있으니까 이제 유튜브 선배님, 선배 맞아? 근데 언제부터 시작했어?
갑자기 가만히 있던 사람한테
<laughs>
좋아하는 거래요.
좋아하는 걸 해라.
그쵸. 일 년은 무명을 견뎌야 한다. 뭐 그런 반응이 없어도 꾸준히 할 수 있는 걸 하고 편집에 너무 힘 많이 쓰지 말고.
그니까.